자, 시월 학평. 자, 전자칠판 쓰다가 지금 갑자기 프로젝터로 해서 좀 약간 버벅댈 수도 있어. 좀 이해해 주시고. 자꾸 근데 이럴 수도 있어. 이거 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옛날에 그랬거든. 전자칠판 쓰다가 이거 쓰면 자꾸 이게 올라간다는 착각을 해서. 자, 이십일 번 봅시다. 요거 신유형이죠? 신유형은 뭐 말은 신유형이지만 사실은 항상 뭘 잡으면 된다? 이 지문의 주제 잡으면 돼요. 밑줄 그은 부분이 지문의 주제인데 요걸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지금 밑줄 그은 부분 보시면 요 단어가 조금 어려울 만한데 그걸 알 수 있죠? proverb 뭐야? proverb 속담, 격언 그죠? 속담에 나오는 수레예요. cart. 속담에 나오는 수레인데 잠깐만. <clears throat> 자, 놓아두는 거 바로 뭐야? 말 앞에 속담에 등장하는 속담상의 수레를 놓아두다 라고 했어요. 이게 시사하는 바가 뭐냐? 사실 요거는 속담에 대한 상식이 좀 있으시면 문제를 상당히 빨리 풀 수 있는 유형이기도 해요. 수레가 있고, 수레가 있고 말이 있어. 그럼 뭐가 앞에 있는 게 정상이니? 수레가 앞에 있어야 돼? 말이 앞에 있어야 돼? 당연히. 어, 이해가 안 돼? 유진아, 뭐가 앞에 있어야 돼? 말이 앞에 있고 수레가 뒤에 있죠. 그래야 말이 수레를 끌고 갈 거 아니야, 앞으로. 그죠? 그게 정상인데 얘 지금 말 앞에다가 수레를 놓아둔대. 말이 되는 거니 안 되는 거니? 말이 안 되죠. 잘 뭔가 일이 진행될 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제 그걸 묘사하는 겁니다. 그 속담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자, 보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속도를 늦추려고 하는 사람들은 put, 방금 한 거, 속담에 나오는 수레를 바로 말 앞에다가 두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이 제대로, 이게 제대로 진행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 이야기를 밑에서 확인해보자. 자, 그렇게 노력한 사람들은 뭔가 하는데 극적이면서 종종 costly 형용사예요. 비용이 많이 드는 변화를 이뤄내는데 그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있어서. 그 다음 only, 요 지문이 삼 점짜리지만 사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왜냐면 해석이 어렵잖아. 해석이 어려운 건 요 문장 하나밖에 없어요. Only to 동사 이거 중요하다 그랬죠. 뜻은? 유리? 몰라? 자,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거 중딩 때 배웠어요. 앞에 있는 내용을 받아서 뭐뭐 하지만 역접이에요. 앞에 있는 내용 받아서 그들은 변화하려는 노력을 하지만 그 뒤에는 결국 뭐뭐 하게 되다라고 역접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Only to 동사원형 기억하시고, 여러분 언제 배웠냐면 to부정사 중딩 때 배울 때 to부정사의 무슨 결과용법이라고 해서 그때 배웠어요. 그들은 삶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결국에 마주치게 되는데 두 가지 실망을 일으키는 결과를 마주치게 됩니다. 어, 벌써 이제 뉘앙스가 나오죠. 일이 잘 진행되지 않는다. 먼저 그 사람들은 즐기지 못해요. 그 변화들을, 그들이 이루어내는 변화를 즐기지 못합니다. 자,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기질적으로, 원래 성격상으로 be used to 동사원형은 뭐뭐 하기 위해 이용하는, 하기 위해 사용되다고.
Be used to 명사 아니면 ing 뜻이 뭐예요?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는 뜻으로 바뀌죠. 자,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빠른 속도의 삶에 익숙한 사람들은 까지가 주어고 재빠르게 발견하게 돼요. that 이하를. 느린 속도의 삶이, 시골에서의 삶이 all but도 요것도 모를만 하죠. 거의란 뜻인데 여기 올해 이비에스에서 등장했고 작년에 마찬가지고 해마다 등장해요. 거의 drives them crazy. 거의 그들을 미치도록 몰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느린 속도의 삶이 그들에게 맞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일이 잘 진행되지 않는다. 자, 그들의 habitual, 습관적이면서 hectic이라는 건 busy보다 더 바쁜 거예요. 정신없이 바쁜이라는 뜻이에요. 그들의 습관적이면서 정신없이 바쁜 사고가 won't allow, 허락하지 않을 거예요. 그들로 하여금 적응하도록. superficial이라는 단어 뭐죠? superficial. 요거 좀 어려운 뜻으로는 피상적인, 좀 더 쉽게 가면 겉으로만 보이는 이런 뜻이요. 겉으로만 보이는 superficial, 겉 껍데기에 이런 뜻이요. superficial. 자, 다시 그들의 습관적인 바쁜 사고가 생각이 허락하지 않을 거예요. 그들로 하여금 적응하도록 어, 피상적인 변화, 겉으로만 일어나는 변화에 적응하도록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이 이루어내는 겉으로 일어나는 변화에 적응을 못해요. 일이 잘 진행되지 않는다. 그래서 겉 껍데기만 바뀐다 이런 얘기예요. 자, 두 번째로 가봅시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로 아, 나 이게 프로젝트가 이게 싫어. 썼다가 지워야 돼, 그지? 굉장히 원시적이죠? 전자제품 쓰다가 이거 쓰니까. <clears throat> 자, 두 번째로 라이프 스타일 변화가 이 alone은 이제 뭐 혼자서란 부사도 있지만 요게 명사 뒤에 쓰게 되면 이 명사를 받아서 앞에 있는 명사만으로도 혹은 만으로 뭐뭐 이 명사 단독으로 이런 뉘앙스를 쓰여요. 자, 두 번째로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만으로는 rarely 부정이죠. 거의 뭔가 아, 실제적인 변화를 이뤄내지 못합니다. 두 번째도 역시나 잘 진행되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한다. 당신은 재배치할 수 있지요. external 뭐요? 요것도 외부의란 형용사의 뜻이고 명사로는 외부의 것이라는 뜻이겠죠. 뭐야? 첫 번째, 두 번째 전부 다 느린 삶으로 변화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게 뭐예요? 겉 껍데기만 바꾸기 때문에 그렇다면요. superficial이라는 단어와 external이라는 단어가 요걸 강조하죠. 당신 삶의 외부적인 걸 재배치할 수 있는데 그 다음 이런 radically, radical 뜻이 뭐더라? radical 급진적인, 빠른 속도에 안녕. 급진적으로 서로 다른 방식으로, 급진적으로 다른 방식으로 외형을 재배치할 수는 있지만 역접 뒤에 또 나오죠. 중요한데요. 당신은 항상 가지고 있어요. 당신의 생각을 당신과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겉껍데기는 바쁘지 않은 척 바꿀 수 있지만 머릿속은 어떻다? 어, 속은 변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 머릿속에 생각이 가득하다. 그래서 실패로 돌아가는 것이다. 겉껍데기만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 당신이 서두르고 되게 뭔가 빨리 하려는 사람이라면 도시에서 당신은 또한 hurry.
또 똑같이 서두르고 빨리 하려는 사람일 겁니다. 시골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속이 바뀌지 않고 껍데기만 바뀌면 결국에 실패한다. mend라는 단어 처음 보죠. 요게 수선하다, 고치다, 바로잡다. 그러니까 fix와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mend라는 단어. <clears throat> 자, 그러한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서 당신은 should가 들어가서 use죠. 당신은 늦춰야만 됩니다. 당신의 삶을 바로 안쪽으로부터 밖으로, 겉 껍데기만 바꾸면 안 되고 안쪽에서부터 다 죄다 바꿔야 된다. 요게 이제 너가 실패하는 이유다 이런 얘기. 그럼 봐봐. 여기서 맨 처음에 나왔던 수레를 말 앞에다가 두는 거는 일이 잘 진행되지 않는 걸 말했고, 그게 시사하는 바는 뭐다? 여기서 문제의 원인을 찾으라는 얘기죠. 바로 뭐다? 너가 느린 삶으로 바꾸고 싶지만 잘 안 되는 이유는 겉 껍데기만 바꾸기 때문에 그래. 너의 내면부터 바꿔야 하는데 그러지 않아서 그래. 오 번 잠깐 보시면 답 먼저. 자, 바꾸는 거, 그들의 삶의 external 뭐 어, 외부 모습을 바꾸는 거. 뭐가 아니라 사고의 방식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겉 껍데기만 바꾸는 것이 바로 일이 잘 진행되지 않는 이유다. 오 번이 가장 적절하고 나머지 읽어볼까요? Reflect on은 뜻이 뭐지? Reflect가 뭐라고요? Reflect. 반사시키다 말고 뭐가 있다고 이게? 심사숙고하다, 반성하다라는 뜻이 있죠. 뭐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심사숙고, 반성해 보는 거. 뭐 하기 전에? 다른 사람을 보기 전에. 일 번은 아니고요. 그죠? 일단 이건 성, 이건 잘 되는 묘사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고. Try to heal, 치료하기 위해 노력하는 거, 바로 그들의 몸을 뭐함으로써? 그들의 마음을 통제함으로써. 이게 되면 문제가 해결되겠죠. 이 번도 마찬가지로 안 돼요. 삼 번 예상하고 기대하는 거, profit, 이득을 얻는 거에서 이미 안 되죠. 이득 얻는다는 얘기 없죠. 뭐 없이? 어떠한 노력 없이 이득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길 기대하는 거. 이거는 삼 번은 노력을 하지 않는다는 속담이나 노력을 하지 않는다는 내용이 들어갔을 때 답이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안 되고. 사 번 보자. Reluctant 뜻이 뭐예요? Reluctant 동의어까지. 주저하는, 망설이는. 동의어 뭐가 있죠? Reluctant. 유진, 동의어 뭐가 있죠? 하나만 하나만 몰라? Hesitant라는 형용사. 하나 더. willing의 반대말 unwilling이라는 형용사. 주저하는, 망설이는. 자, 망설이는 거, 뭐 하는 걸? 어, 적응하는 것을. 빠른 속도의 현대 삶에 적응하기를 망설이지 않지. 그지? 오히려 거기에 흠뻑 젖어 있죠. 그래서 느린 속도로의 삶으로 안에서부터 변화를 하지 않지. 실패 요인이 될 수가 없다. 그래서 오 번이 가장 적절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신유형은 밑줄 그은 부분은 지문의 주제를 파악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이 경우에 속담이 들어가서 조금 특수성이 있을 뿐 어, 기본 요지는 똑같아요. 자, 이십구 번 갑시다. 이번 시월은 앞번호 제목 부분이 굉장히 쉬웠어요.
오히려 순서 삽입 부분의 이 점짜리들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이 점임에도 불구하고. 자, 이십구 번 어법으로 가자. 어법 맞춘 사람. 이십구 번. 맞춘 사람 어법. 틀렸어? 유, 유리? 다, 틀, 다 틀렸나 나머지는? 이거는 여러분 맞춰주셔야 돼. 그리고 이십구 번에서 오 번을 답으로 해서 틀린 사람. 오 번. 오 번. 유진이 몇 번이라 그랬어? 기억이 안 나? 여러분 오 번이요. 잠깐만 오 번 먼저 좀 설명을 할게. 오 번. 오 번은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중디 때도 이런 걸 많이 틀리는데 as as 있죠? 그죠? 이거 뭐라 그래요? as as를 무슨 비교? 원급 비교라고 이름 붙이거든? 근데 이게 골 때리는 게 원급이라는 단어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꾸 부사가 안 된다라고 착각을 하는데 as as 사이엔 as as 사이엔 여러분 중디 때 분명히 배웠어요. as as 사이엔 형용사, 부사 둘 다 가능해요. 둘 다 가능한데 다만 얘네가 뭐여야 되냐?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이어야 한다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무슨 얘기냐면 자, smart 있죠. smart. 똑똑한. 요게 원급이에요. 그러니까 동사 원형과는 다른 거, 다른 개념이라고. 원급. 그 다음이 뭐예요 이게? smarter. 이게 뭐예요 이거? 비교급. 요 그리고 또 나머지 하나 더. <clears throat> smartest 뭐 주로 the가 붙죠? 얘는 뭐예요? 최상급. 그러니까 원급이라 함은 뭐와 뭐가 아니고 비교급과 최상급이 아니고 원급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smart 원급이고 그 봐봐, 똑똑하게라는 부사. smart가 얘도 원급이에요. 부사의 원급. 비교 비교급 뭐니? 부사 앞에다 뭐 붙이거든? more smartly. 이게 비교급이에요. 최상급은 most smartly. 이거 최상급이고. 오케이? 그 동사 원형과는 다른 개념이라고. 원급이라는 건 형용사 부사의 비교급과 최상급이 되기 이전에 원래 상태를 말하는 원급이라는 건. 그래서 as as 원급 비교는 형용사 부사가 들어갈 수 있어요. 둘 다. 때에 따라서. 수식한 몸에 따라서. 다만 걔네가 뭐여야 된다? 원급이어야 된다. 형용사나 부사가 아니라. 그럼 오 번 같은 경우 이따 해석을 해보면 이게 부사죠. 부사가 제대로 뭔가 수식, 아니, 부사죠. 부사가 제대로 뭔가 수식을 하냐를 보라는 이런 얘기거든. 부사 일단 됩니다. 그 뒤에 구분을 하는 거라고 해석을 해보고 부사가 정말 명사 외에 다른 거를 수식하고 있느냐. 좀 이따가 오 번 풀이할 때 한번 부사가 제대로 쓰였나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요 문제는 여러분들 일단 오 번에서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as as 사이에는 형용사, 부사가 둘 다 들어갈 수 있다. 요걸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다만 걔네가 원급이어야 된다. 형용사나 부사는 안 되는 것이고. 아마 오 번으로 상당히 답을 많이 찍었을 확률이 높아요. 학생들이. 근데 이것도, 이것도 우리가 이비에스 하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예요. 원급이 들어간다. 부사도 된다. 때에 따라서 주의해라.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일 번에 those에 밑줄 그어 있네. 당연히 출제 의도는 뭐고?
That이냐 those냐 묻는 거예요. 뭐가 맞냐? 그죠? 앞에 있는 명사가, 앞에 받아준 명사가 단수라면 that이고 복수 명사를 받아주는 거라면 those가 될 것이고, 그럼 이제 국어의 대구법과 똑같죠. 해석을 제대로 해서 대구를 이루는 부분을 잡아내면 되는 거지. 자, 여기서부터 뇌의 running이라는 건 run이 동사로 뜻이 여러 가지 있죠. 달리다 말고 또 뭐가 있죠? run 뒤에 주로 이제 무슨 뭐 가게나 단체가 오면 뭐뭇을 운영하다라는 뜻이고, 여기서 운영이란 명사로 쓰인 거예요. 운영 비용이라는 뜻으로. 운용 비용, 운영 비용 다 똑같습니다. 또 이제 액체가 주어요. The river runs 뭐니? 강이 흐르다라는 뜻이 있죠. 액체가 주어가 됐을 땐. 자, 뇌의 운영 비용들은 대략 팔에서 여덟에서 열 배입니다. times. 횟수가 아니겠죠. 여덟에서 열 배 정도 됩니다. 근데 보세요. As high as인데 뒤에 원급 비교, 뒤에 거 먼저 갈까? B만큼 A이기 때문에, 그지? 콤마 콤마는 항상 지워버리세요. 이걸 묻지 않거든. 쓸모가 없습니다. 지우고 나면 구조가 더 잘 보이니까. 자, 뇌의 운영 비용은 뒤로 먼저 가자. 몸의 근육의 뭐겠니 이거? 운용 비용들이겠지 당연히. 몸의 근육의 운용 비용들의 지금 어, 여덟에서 열 배 정도 더 높습니다. 뇌가 에너지를 되게 많이 먹어요. 뭐 이런 얘기네. 해석을 해봤더니 운영 비용들 복수를 받기 때문에 those가 맞고 that으로 썼다면 이게 문법상 틀린 게 되는 것이다. 이 번은 절대 답으로 찍으면 안 되죠. Specialize가 뭐예요? 뭐뭇을 특화시키다, 특별하게 만들다고. 지금 피피로 쓰였거든. 구조를 보면 자, 문장 여기서부터 그리고 대략 사분의 삼 정도의 그러한 에너지가 아, expend, E X P E N D 얘는 뭐라고요? 확장이 아니라 소비하다라는 단어로 많이 나왔었죠. 소비되는데 바로 뉴런에 소비되는데요. 뉴런도 외웠습니다. 뜻은 뭐고? 신경세포예요. 신경세포. Nerve cells라고 풀어 쓸 수 있고 신경세포를 뉴런이라고 해요. 신경세포에 소비가 되는데 사분의 삼 에너지가. 자, 문장 완벽 끝났고 그 뒤에 명사, 콤마 명사는 동격 설명이라 그랬죠. 즉 하고 요 뒤에는 그러면은 명사로 동격을 이루는 구조다. 얘가 바로 뇌세포가 뉴런과 동격이고 얘는 그러면 뇌세포라는 동격 명사를 수식하는 피피로 왔겠네. 피피가 맞냐 아이엔지가 맞냐 보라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수능이나 모의고사에 반드시 출제되는 태를 묻는 거죠. 이게 하는 거냐 아니면 되는 거냐 묻는 거예요. 하는 거냐 되는 거냐. 뇌세포라는 거 특화 시킨 게 아니라 특화되는 거기 때문에 피피가 맞는 것이고, 특화된 뇌세포인데 이 뇌세포는 의사소통합니다. vast 뜻이 뭐죠? vast 방대한, 아주 큰 방대한 네트워크에서 목적은 아, 혹은 뭐 그 결과 만들어냈는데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됐고, 자, 삼 번은 이거 이거 이 점짜리죠, 어법이. 그죠? 원래 삼 점으로 많이 나오지 이거 이 점짜리예요. 왜냐면 답이 되기 쉬웠어. 그러면 이게 sends가 일단 동, 동사겠죠. 이게 맞다고 보시면 개인의 뉴런은 보낸다 동사로 치고 신호를 뇌 속에서, 문장 끝났죠.
근데 문장 여기 동사라고 문장 끝났는데 또 뭐가 나와? uses라는 게 나오네. 물론 얘가 use가 용도라는 명사도 있기 때문에 용도들이란 명사로 볼 수도 있는데 그렇게 볼 수가 없는 게 볼 수가 없는 게 뒤에 much energy, 많은 에너지라고 이제 명사가 나왔잖아. 얘는 백 퍼센트 목적어일 거 아니. 명사끼리 앞에 명사끼리 이렇게 명사 명사끼리 그냥 이어질 수 있는 방법이 도저히 없잖아요. 그죠? as as도 있고. 그러니까 얘는 목적어로 봐야 돼. 따라서 얘를 동사로 보는 것이 자연스럽다. 그러면은 문장 하나의 동사가 하나이기 때문에, 접속사가 없는 하나이기 때문에 동사 나왔으니까 얘는 절대로 동사가 될 수 없다. 역할은 뭐냐? 얘를 목적으로 삼는 능동의 분사로서 얘를 꾸민다로 보고서 해석을 하면 다 맞아 떨어지죠. 해볼까? 한 개인의 뉴런은, 이 뉴런은 신호를 보내는 뉴런인데 뇌 속에서 이 뉴런이 사용합니다. 많은 에너지를 뒤에 거만큼 바로 다리 근육 세포가 어, 마라톤을 뛰고 있, 뛰는 다리 근육 세포만큼이나 많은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봤더니 삼형식으로 문장이 다 구성되네. as as 원급 비교가 다 맞아 떨어지고 해석을 해봤더니 sending으로 보는 것이 구조가 더 잘 맞아 떨어진다. 요것도 수능에 많이 나오는 유형이죠. 태와 함께 바로 뭐? 동사 자리를 묻는 거예요. 동사 자리. 주어랑 동사 맞춰줬을 때 동사로 봐야 될 것이냐, to부정사나 ing로 봐야 될 것이냐, 그 문장에 동사가 별도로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를 확인하시면 돼요. 이건 되게 쉬운 거였고. 자, 사 번으로 가봅시다. 사 번은 이거는 앞에 사실 볼 필요 없죠. at which네. 뭐다 이거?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네. 얘는 한 단어로 뭐로 바꿀 수 있다고? 관계 부사로 바꿀 수가 있고, 관계 부사 뒤에 무슨 문장? 아무것도 빠진 게 없는 완전한 문장이 온다. 전치사가 앞으로 가서 결합이 되는 바람에 뒤에는 완전한 문장으로 바뀌게 된다. 뒷문장 완전한지 뭐 확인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뇌는 합니다. 이것을. 어, 빠진 게 아무것도 없구나. 완전하다, 불완전하다라는 거는 되물을 게 있냐 없냐를 보시면 돼요. 그럼 밑에 봐봐. 요건 어때? 이것을 한다. 어떤 질문이 나와? 누가라는 질문이 나오죠. 불완전한 거예요. 주어가 없는. 반면 이거 그것은 한다. 어떤 질문? 무엇을? 이란 질문 나오죠. 불완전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 뇌가 그것이 그것을 한다. 다 빠진 게 없죠? 완전하죠? 완전한 문장이다. 그래서 at which가 맞다라고 결론 내릴 수 있고. 자, 아까 했던 오 번으로 가볼게요. 오 번을 그러면 해석을 해보면서 이 부사가 제대로 수식한 역할로 했느냐, 혹시나 이게 부사 말고 형용사가 오는 게 맞지 않느냐를 보도록 할게요. 그러려면 해석을 좀 정확히 해야 되는데 여기 해석이 조금 어렵죠. 자, 이거를 유리가 한번 해볼까? 유리가 여기서부터 we may부터 여기서부터.
우리는
<clears throat> 우리는
컴퓨터를 만들어.
만들었을지도 모른다. 어떤 컴퓨터?
어,
beat 뜻이 뭐죠? beat.
패배.
어? 그렇지. 어, 때리다라는 뜻도 있고 이게 누구를 이기다 라는 뜻이 이기다. 이길 수 있는 컴퓨터. 누구를?
체스를.
그지? 우리의 최고, 최고 잘하는 이죠. 최고 잘하는 체스 선수들을. 그러니까 이 컴퓨터는 어떤 컴퓨터야? 체스 챔피언을 이길 정도의 굉장히 대단한 컴퓨터라고. 우리는 대단한 컴퓨터를 만들어냈을지도 몰라요. 근데 그러나
우리는
음,
어,
동사부터 해결하자. 우리는 여전히 far away, 멀리 있다.
멀리
뭐로부터?
컴퓨터를 설계.
그치? 자, one은 앞에 있는 명사 컴퓨터를 받아요. 컴퓨터를 설계하는 것과는 아직도 거리가 멀다. 어떤 컴퓨터?
어, 인식하고.
그렇지. be capable 할 수 있다죠. 인식하고
picking.
picking up 말 그대로 집어들다. 인식하고 집어드는 걸 할 수 있는 걸 할 수 있는 컴퓨터를 설계하는 것으로부터 거리가 멀대. 그럼 이런 컴퓨터 지금 뭐, 만든다 못 만든다? 못 만든다 이런 얘기. 아직은 이, 이 컴퓨터는 못 만들어요. 근데 무엇을 집어드는?
체스.
음, 체스 조각이니까 체스 말이라 할까? 체스 말, 장기 말 중에 하나를 인식해서 집어드는 컴퓨터는 지금 뭐 만든다 못 만든다? 이건 못 만든다 이런 얘기야. 이건 못 만든다. 그 다음 as에서 또 나왔죠. 뒤에 거 먼저 가자. 자, 뒤에 거만큼 누구만큼?
전형적인 세 사람의 할 수 있는.
전형적인 세 살 아이가 어, 요 can 뒤에 뭐가 생략됐을까? 조동사 뒤에는 원래 동사가 있어야 되죠. 없네? 없는 이유는 항상 둘 중 하나라고. 그게 일반적인 동사인 do란 동사일 때 생략을 하고 아니면 앞에 있는 동사가 뒤에서 반복되기 때문에 뒤에 걸 생략한 거예요. 앞에서 유추 가능하기 때문에. 뭐가 생략됐어요, 여기서? 이게 생략됐어요. Recognize and pick이 생략됐어. pick up. 앞에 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일반적인 전형적인 보통의 세 살짜리 아이가 체스 말 중에 하나를 인식해서 집어들 수 있는 것만큼 쉽게 체스 말을 인식하고 집어드는 걸 할 수 있는 컴퓨터는 아직 만들지 못한다. 그러니까는 인간이 하는 게 굉장히 뛰어난 일이 이런 얘기. 인간 뇌세포가 대단한 일을 한다라는 묘사를 강조해서 설명하는 거야. 보자. easily가 수식하는 게 뭘 꾸며요? 체스 말 중에 하나를 인식하고 집어드는 거라는 요거 좀 헷갈릴만 하지. 봐봐. 그러면 recognizing과 picking의 요 ing는 뭐 때문에 된 거죠? 앞에 있는 of가 뭐예요, 이게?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가 ing 붙어서 이게 뭐예요? 동명사가 됐지, 그지? 그러면 이건 헷갈릴 수 있지.
첫 번째 일단 easily가 앞에 있는 recognizing and picking up을 수식한다 라는 것까지 잡았는데 그 뒤 문제는 요 두 개는 ing가 붙어서 동명사란 말이야, 그지? 여기서 이런 질문으로 가죠. 그럼 동명사는 과연 동사냐 아니면 명사냐는 질문이 되는 거지, 그지? 왜냐면 동사라면 부사의 수식을 받아서 easily가 맞는 것이고 명사라면 형용사의 수식을 받아야 되니까 is로 잡아주는 게 맞는 것이고 동명사는 동사라고 그랬어요, 명사라고 그랬어요? 동명사는 항상 동사입니다. 동사를 명사화 시켰다는 얘기는 그러니까는 유리 얼굴에 유리 얼굴에다가 누구로 할까? 어, 설현 가면을 씌웠다고. 유리 얼굴에. 그 누구예요? 설현이에요? 아니죠. 그대로 유리죠. 그죠? 동사에다가 ing랑 가면을 잠깐 씌워서 명사처럼 잠깐 활용할 뿐 걔의 기본 성질은 동사입니다. 동명사는 동사기 때문에 누구의 수식? 부사의 수식을 받는 것이 맞다까지 챙기는 거죠. 요거는. 그래서 첫 번째 오 번은 조금 복잡하네. as as 원급 비교 사이에는 뭐가 가능하다? 형용사, 부사 둘 다 된다. 다만 걔네가 비교급과 최상급이 아니어야 한다. 원급이어야 한다. 라는 것과 동명사는 명사가 아니라 동사다. 그래서 수식을 해봤더니 동사의 수식을 받기 때문에 오 번은 맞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오 번을 상당수 답으로 찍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어, 자. 고삼들이 시험을 보고 있거든요. 이제 시험을 지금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라서 잠깐만 쉬었다 갈게요. 뒷부분. 단어 모두.